30번은 항상 나오는 거 아니에요, 이것도. 자, 이제 중복조합을 이용해서 자연수 해의 개수를 구하는 문제. 자, x1, 2, 3, 4는 얘네들은 전부 14 이하입니다. 근데 다 더해서 34가 돼야 되는데, 일단 1하고 3는 홀수고 2하고 4는 짝수라고 했으니까 식 변형하겠습니다. 이걸 이제 많이 연습했죠. x1 대신에 뭐라고 놓을까요? 2a의 짝수라고, 홀수라고 했니?
홀수.
얘는 홀수. 그럼 마이너스 1 이렇게 작성해도 되고. 근데 이걸 이렇게 작성하면 a는 몇부터 시작해야 돼? 1부터 자연수가 돼야 되는데, 이렇게 하면은 0부터 해도 되지. 그러면 요걸로 작성하는 게 낫겠다. 그러면 얘는 2c 더하기 1 될 거고, 이거 두 개는 짝수니까 이제 2b라고 쓰면은 이게 다시 1부터지. 0부터 하게끔 만들면 더하기 2라고 해도 되지? 그러면 여기도 2d에 더하기 2 이렇게 해서, 그럼 요거 4개를 식 변형을 했는데 이거 4개 더해가지고 몇 만들어야 된다? 34야. 숫자 1, 2, 1, 2 더하면 6이니까 넘어가면 28. 2로 나누면 14네. 맞지? 그래서 이거 풀어주시면 결국 A, B, C, D 더해서 14를 만들어내는 어떤 이제 의미 아닌 정수의 순서쌍을 찾는 건데, 문제는 원래 그 미지수였던 x1, 2, 3, 4가 14를 넘어서면 안 된다는 얘기 때문에, 아까 x1이 뭐라고 나왔어? 2a 플러스 2라고 나왔잖아. 이게 14를 넘어서면 안 되기 때문에 a는 뭐보다 작거나 같아야 돼? 지금 2분의 13 나오니까 이게 6.5거든. 맞지? 그럼 a는 맥시멈 6까지가 된다는 얘기잖아? 그럼 c도 마찬가지로 6까지인 거고, 그 다음에 b하고 d도 한번 알아보기 위해서 x2는 2b 더하기 2라고 세팅했었지? 이것도 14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했으니까 b는 뭐보다 작거나 같아요? 이게 6보다 작거나 같은 게 딱 나오잖아요. 그럼 결론은 여기서 새로 생긴 이 문자 최소 몇? 0, 최대 6. 이렇게 최대가 나오면서 뭐라고 했어? 케이스 나와서 문제 풀라고 했지. 알겠지? 나 이거 분명 얘기했다. 그러면 일단 돌려. 일단 돌려. 의미 아닌 정수의 전체 경우 몇 가지야? 4H 14지. 여기서 안 되는 게 생기는 거 아니에요. 결론은. 안 되는 것이. 예를 들면은 최대가 6인데 이 경우에는 의미 아닌 정수니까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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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4 이러면 안 되는 거지.
그러면 누군가가 14를 가질 수가 있다는 얘기잖아. 그 14를 갖는 경우의 수가 몇 가지가 나와? 네 가지가 나오죠. 네 가지. 맞지? 누군가가 14. 이제부터 그거 안 되는 경우를 빼겠습니다. 14가 등장하는 경우 누가 14를 할래? 결정해. 4C1이지. 맞지? 누가 14를 할래? 14가 등장하는 경우를 빼주면 되는 거잖아. 그럼 만약 14가 등장했어. 어느 하나가 14가 등장했어. 예를 들어서 얘가 14야. 그럼 무슨 방정식 푸는 거야? 이거는 뭐 되는 방정식 풀어야 돼? 0이 되는 방정식 푸는 거지. 그러면 이때는 개수가 몇 개? 3H 0개. 내가 규칙 찾기 위해서 내가 일부러 이거까지 쓴 겁니다. 사실은 그냥 4C1이 정답이잖아. 근데 이제 또 뭐를 풀어야 돼? 13이 나오는 경우도 있을 거 아니야? 그러면 그 규칙에 의해서 맞게 작성하면 뭔가 식이 깔끔하게 나올 거 아니야. 그치? 그럼 또 누가 13 할래? 이거 결정해야지. 그게 뭐야? 아, 그럼 4C1은 계속 곱할 거네? 어, 좋아. 그러면 결국에 이제 이 방정식을 푸는 건가? 이게 몇이 되는 거야, 이제? 그러면 3C1이, 3H1이야? 12? 3H면 2가 되겠지. 이렇게. 셜록셜록셜록. 최대가 6이니까 7 나오는 것까지만 없애주면 되잖아. 7. 7. 자, 해. 그러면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뭐인 거야? 7이야. 그러면 이건 규칙에 의하면 3H 몇이냐? 7인데 여기서 이제 또 문제가 발생하는 게 이게 지금 7이 하나가 등장할 때를 내가 가정을 하고 있는 거거든? 누가 7을 할래 해서 4C1을 줬잖아. 그럼 만약에 D가 7을 했어. 그럼 여기서 이제 3H7인데 여기서 또 안 되는 경우가 생기지. 또 7이 나오는 경우가 있잖아. 그럼 이런 게 몇 개 있어? 그거 빼줘야지. 됐어요? 근데 또 문제가 발생하는 게 있어. 7이, 아, 이거 해봐서 알았잖아? 7이 몇 개가 생길 수 있는 거야? 두 개가 생길 수 있다고. 너네 지금 요 7은 지금 이거 하나씩 줄여나가면서 이렇게 작성하는데 이제 이 이후에 8 봐봐, 8. 8이면은 요거 더해가지고 몇 되는 거 푸는 거야? 6 되는 거 푸는 거잖아. 이때 무조건 다 되는 거잖아. 맞지? 근데 여기가 7 되는 순간은 안 되는 게 생기잖아요. 그게 뭐가, 왜? 7이 두 개가 발생할 수도 있다는 얘기잖아. 나는 지금 이 규칙에 의하면 7이 하나만 발생하는 경우만 지금 푼 거거든? 거기에 하나 더 플러스 시켜야지. 뭐? 7이 두 개가 나오는 경우가 있잖아. 그것도 여기서 제외시켜줘야지.
그럼 7이 두 개가 나오는 경우는 이번엔 4C 몇 곱해야 돼요? 2를 골라내서 4개 중에 2개 골라서 걔네한테 7 준 다음 남은 A랑 B랑 더해서 몇 되는 거야? 0 되는 거 찾는 거니까 요거는 한 가지 나오네. 이게 결국 이거는 몇 가지? 이거는? 이건 따로 풀어서 이건 6가지라고 쓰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규칙에 의해서 쓰고. 알았지? 요거 놓치지 마시고 77. 자, 그러면 요거 이제 쭉 나열해서 쓸 건데 이거 변형하시면 뭐가 돼요, 이거? 2C0 니는 3C1 4C 너는 9C7 됐지? 요거 노란색 파스칼의 삼각형에서 나오지? 이렇게 내려가는 거죠? 꺾으세요. 그럼 노란색 다 다시면 뭐가 돼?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고. <laughs> 그치? 자, 이렇게 내려와야 돼, 이렇게. 2C0, 3C1, 이렇게 해서. 이렇게 꺾어야지. 그럼 여기가 9C7이니까. 이게 뭐야, 이거? 10C7. 됐지? 그럼 이제 정리해서 써볼까? 일단 4C1 곱했잖아. 4 곱한 걸 4. 4 곱한 거에다가 요거 다 더한 게. 노란 색깔 뭐? 10C7, 10C3. 거기서 뭐 뺐어? 3 뺐지. 니 요거. 거기다가 또다시 추가로 빼주셔야 되는 게 아까 몇 가지? 6가지. 요거까지. 그러면 이게 몇 나오니? 120가지가 나오니? 120, 117, 4 곱해, 어시고, 요거까지 해? 그러면 474. 그럼 우리가 원하는 요거는 계산하면은 680. 그래서 여기서 6 뺀 거 우리가 찾고 싶은 정답입니다. 몇 가지예요? 206가지. 오케이. 206가지가 그래서 정답이 되겠습니다.